안녕하세요. 저희는 책가람 도서부 정윤선.
변주석입니다. 저희 목소리를 들으며 웃을 친구들을 생각하니 심장이 두근두근하네요.
그래도 뻔뻔하게 끝까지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책이라는 게 본인의 의지가 너무 중요한 것이라 저희가 강제로 책을 읽게 할 순 없지만 저희의 방송으로 이런 재밌는 책도 있다는 것을 조금이나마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잘 보다 보면 너무 쉽게 맞출 수 있는 청취자 퀴즈도 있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희가 함께 읽은 책은 아서 코난 도일의 셜록홈즈 시리즈입니다. 셜록홈즈를 주인공으로 하는 영국의 추리소설 중 하나입니다.
지금 저희가 이야기하는 순간 아 하셨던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모두 아시다시피 셜록 홈즈는 추리소설 황금기의 시초이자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엄청난 소설입니다.
이 시리즈는 19세기 후반, 20세기 초반부터 현재까지 134년 동안 절판된 적이 한 번도 없는 소설로 유명합니다. 명성에 걸맞는 현재는 TV, 드라마, 영화, 뮤지컬, 연극, 게임 등 다양한 다른 매체에서 재해석되며 즐거움을 선사 중입니다.
윤선이가 셜록키온답게 많이 알고 있네요. 이 소설은 대부분 1인칭 관찰자 시점으로 쓰여 있습니다. 이 소설 속 등장하는 나라는 1인칭 서술자는 주인공인 셜록이 아니라 그의 파트너인 왓슨이라는 사실을 알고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러게요. 나라는 1인칭 서술자가 셜록이 아닌 왓슨이라는 부분이 매우 흥미롭네요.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책 소개는 이쯤에 두고 작가 소개로 넘어가 볼까요?
이제 작가님 소개를 해볼까요? 우리나라에서는 애니메이션 명탐정 코난으로 이미 너무나 유명한 이름인 아서 코난 도일 작가님이 더욱 궁금해지는데요.
아서 코난 도일은 1859년 5월 22일 스코틀랜드 에든버러에서 태어났습니다. 에든버러 대학교 의학을 전공했지만 경제적 형편이 어려웠습니다. 곧이어 그는 병원을 개업했으나 환자가 없는 남는 시간에 셜록 홈즈라는 고문 탐정이 등장하는 소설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군요. 경제적 형편이 어려운 상태에서도 병원을 개업한 뒤 틈틈이 소설을 써서 이런 대작을 만들어낸 것이었군요. 상황을 탓하지 않고 자신의 재능을 펼친 작가님이 더욱 대단하게 느껴집니다. 작가 소개는 이쯤에서 마치고 저희가 셜록 홈즈를 읽고 느꼈던 감상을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감상을 5글자로 표현하는 다섯자 토크 시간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내 아이래입니다. 과연 이 키워드가 무슨 뜻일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테니 얼른 소개해보겠습니다.
이 책의 시리즈는 56개의 단편과 주홍색 연구, 네 사람의 서명, 바스커빌가의 개, 공포의 계곡 이렇게 4개의 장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시리즈를 연이어 보다 보면 셜록과 왓슨의 추리를 그대로 따라가야 하기 때문에 정말로 뇌가 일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 시리즈 중 추천하고 싶은 것은 바스커빌가의 개 주홍색 연구입니다. 스포가 되지 않게 이 작품을 살짝 소개해볼까요?
바스커빌가의 개는 셜록 홈즈 시리즈 장편 중 세 번째로 나온 작품입니다.
이전의 셜록홈즈 시리즈 장편은 추리가 곁들여진 모험물에 가까웠지만 바스커빌가의 개는 셜록홈즈 시리즈 중 가장 미스터리한 소설로 남아있습니다.
또한 주홍색 연구는 셜록홈즈 시리즈 중 첫 작품이자 첫 장편 소설입니다. 전설의 시작이 된 소설이며 왓슨과 셜록홈즈가 처음으로 만나게 되기 때문에 셜록홈즈 시리즈에서 빠뜨릴 수 없는 소설이죠.
두 번째 키워드는 전설인 이유입니다. 이 시리즈는 1887년에 초판된 이후 지금까지도 읽히고 있는데요. 추리소설계의 전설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셜록 홈즈의 전체적인 느낌은 셜록 시점이 아니라 왓슨 시점에서 보기 때문에 같이 추리할 수 있고, 추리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기 때문에 다음 내용이 궁금해지게 됩니다.
셜록 홈즈로 인해 탐정이란 캐릭터가 영웅에 가까운 위치를 얻게 되었고 셜록 홈즈의 많은 패러디와 오마주 등 여러 방면으로 많은 2차 창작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명한 2차 창작물 중에는 셜록 홈즈의 여동생이 있다는 상상으로 만들어진 에놀라 홈즈, 영국 드라마 셜록, 영화 셜록 홈즈 그림자 게임 등이 있습니다.
지금 소개한 2차 창작물들은 모두 넷플릭스에 있으니까 궁금한 사람들은 찾아서 보는 걸 추천드리며, 추리소설은 좋아하는데 어떤 책을 읽어야 할지 모르는 사람, 책의 재미를 알고 싶은데 어떤 걸 읽어야 할지 모르겠는 사람, 셜록 홈즈 이름만 알고 읽어보지 않는 당신, 그런 당신에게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주의 깊게 저희의 책 소개를 들어준 여러분들에게 퀴즈 나갑니다.
셜록 홈즈 시리즈 중 가장 처음으로 나온 시리즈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너무 어려우시다고요? 그럼 초성 힌트 나갑니다. 바로 지읒, 히읗, 시옷, 이응, 기역입니다. 영어 원제는 A Study in Scarlet입니다.
정말 힌트를 아낌없이 드렸네요. 오늘 하루 동안 도서관으로 와서 퀴즈를 맞추신 모든 분께 소정의 간식을 드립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만참부 만간부! 그럼 지금까지 독서의 달을 맞아 아서 코난 도일 작가의 셜록 홈즈 시리즈를 소개한 변주석,
정윤선이었습니다. 인생책을 발견하게 되는 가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책가람 도서부 정윤선.
변주석입니다. 저희 목소리를 들으며 웃을 친구들을 생각하니 심장이 두근두근하네요.
그래,
그래도 뻔뻔하게 끝까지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책이라는 게 본인의 의지가 너무 중요한 것이라 저희가 강제로 책을 읽게 할 수는 없지만.
저희의 방송으로 이러한 재밌는 책도 있다는 것을 조금이나마 알게. <laughs> 이제 작가님을 소개해볼까요? 우리나라에서는 애니메이션 명탐정 코난으로 이미 너무나 유명한?
아서 코난 도일은 1859년 5월 22일 스코틀랜드 에버든에서 태어났습니다. 에버든 대학교에서 의학을 전공했지만 경제적 형편이 어려웠습니다. 아서 코난 도일은 1859년 5월 22일 스코틀랜드 에든버러에서 태어났습니다. 에든버러 대학교 의학을 전공했지만
<laughs>